예, 안녕하세요. 오케이체크기입니다. 지금부터 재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포스 화면입니다. 여기 우측에 보시면 웹 정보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팝업창 뜨는 거는 닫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재고관리, 오 번에 재고관리를 눌러주시고 이 번에 실사조정 폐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일 번에 실사관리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목을 입력해 주는데 오늘 날짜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월 이십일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신규 등록을 눌러줍니다. 여기 생성이 됐는데요. 팔월 이십일일 방금 만든 겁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추가 변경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눌러줍니다. 여기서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면 등록되어 있는 상품이 쫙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상품 개수를 파악해 주시고 여기 단위의 개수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슈가 시럽 스무 개, 평화크립 스무 개, 그리고 커넥터를 스무 개 이렇게 파악이 돼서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닫아주시고요. 재고관리 여기서 하나를 빼먹었는데 추가 변경 옆에 확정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셔야지만 적용이 됩니다. 예, 여기서 확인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재고관리에서 재고 현황, 그리고 현 재고 현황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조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방금 등록했던 슈가 시럽, 평화크립, 커넥터 얘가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결제하면 이게 개수가 내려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테이블을 눌러주시고 해당 내역, 슈가 시럽 두 개, 커넥터 세 개, 평화크립 네 개 해서 현금 결제해 보겠습니다. 단순 현금 결제로 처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웹 정보를 다시 들어가서 개수가 내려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고 관리에서 재고 현황, 현 재고 현황. 그래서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면 슈가 시럽, 평화크립, 커넥터 이 두 개, 네 개, 두 개 깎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간에 또 상품들이 들어왔을 때 추가시키는 방법은요. 재고 관리에서 실사 조정 폐기, 여기서 조정 관리, 이건 플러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신 상품들은 조정 관리에서 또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요. 팔월 이십일일로 등록하겠습니다. 신규 등록. 여기 팔월 이십일일이 떴잖아요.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추가 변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면 해당 내역들이 쭉 뜨잖아요. 여기서 밑으로 내려주셔서 방금 슈가 시럽이 삼십 개가 더 들어왔습니다. 평화 그립이 스무 개가 더 들어왔고 커넥터가 사십 개가 더 들어왔습니다. 그럼 기입해 주시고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거는 닫아주시고요. 수정을 하신 다음에는 추가 변경 옆에 확정 버튼 꼭 눌러주셔야지만 적용이 됩니다. 예, 그럼 추가된 게 적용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고관리에서 재고 현황, 현 재고 현황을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조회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슈가시럽 평화크림 커넥터 사십팔 개, 삼십육 개, 오십팔 개 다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고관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